안녕하세요. 저는 환갑이 조금 넘은 남성입니다. 지금은 서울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살면서 첫째 아이는 출가시키고 둘째 아이는 유학을 보낸 상태죠. 괜찮은 중소기업을 운영하며 지금까지 살아와서 집안은 상당히 부유하고 경제력 있는 편입니다. 아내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하고 싶은 것은 모두 하게 적극적으로 밀어주면서 살아왔고 저 역시 하고 싶은 일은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친구들도 비슷한 녀석들이 많았습니다. 제게는 같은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나와서 대학까지도 같이 간 희한한 인연인 친구가 넷이나 있습니다. 다들 공부를 잘해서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우리 다섯은 항상 같이 다니며 공부를 하거나 놀았고 그래서 연애도 비슷한 나이에 결혼도 비슷한 나이에 했습니다. 아이도 모두들 비슷한 나이에 낳았기에 아이들의 결혼도 비슷한 시기였죠. 그래서 참 좋긴 했던 것 같습니다. 인생이 어려운 시기에 부딪혔을 때 저 혼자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고 항상 친구들과 고민을 나누며 대화할 수 있었으니까요. 다들 내가 겪었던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다른 친구들로부터 이야기를 들으며 위기를 헤쳐나갔어요. 그런데 우리 다섯 중 딱 한 명이 인생 경로가 저희와 좀 달랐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랬냐 하면 연애와 결혼에서 그랬어요. 그 친구는 외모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 자신이 없을 만큼 나쁜 외모도 아니었는데 그랬어요. 물론 잘생긴 것은 아니었지만 남자들은 대부분 아무것도 없어도 자신감만 넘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친구는 그렇지 못했죠. 여자들 앞에서 숫기도 없고 뻔뻔하게 들이대는 성격도 부족해서인지 대학 졸업 때까지 연애를 못했습니다. 졸업 후 좋은 기업에 취직해서 딱 한 번 여자를 만났던 적이 있었는데 그 여자가 하필 다방 아가씨여서 우리가 기절할 것 같은 기분으로 뜯어 말렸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 여자가 순진한 친구를 완전히 뜯어먹고 임신해서 집에 들어앉으려고 덤벼서 그 친구의 부모님이 거의 졸도 직전까지 가게 되었답니다. 우리는 서로 부모님들까지도 잘 아는 사이였기 때문에 친구의 부모님이 기함하시는 걸 보고 저희도 놀랐었죠. 야, 김명수, 너 무슨 생각으로 그런 여자를 만났냐? 다른 여자들은 날 안 만나주잖아. 어떻게, 왜 널 안 만나줘? 명수 네가 뭐 어떻다고 그래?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 들어갔고 성격도 착하고 뭐가 모자라서.
모르겠어. 그냥 여자들이 싫어하는 것 같아. 아니, 무슨 소리야. 아, 그게 아니라 네가 너무 부끄러움이 많은 거겠지. 여자들한테는 남자들이 과감하게 다가가줘야 돼. 그러다가 싫어하면 어떡해? 싫어하면 그냥 신사답게 물러나주면 되는 거지. 야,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호감 가는 여자들한테 호감 표현하고 만약 아니면 그만두면 되는 거야. 뭐가 그렇게 어렵냐? 모르겠다. 난 정말 그게 너무 힘들어. 친구는 다방 여자와 헤어지고 나서 외로움을 토로했습니다. 나중에 친구도 그 여자가 자기한테 돈 받아서 다른 기둥서방 같은 남자한테 입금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심하게 실망하고 헤어졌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외로움을 위로받았던 그녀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를 포함한 제 친구들은 그 친구가 너무 안타까워 어쩔 줄을 몰랐죠. 본인이 자신감만 가지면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자신감 결여는 친구의 부모님도 대체 왜 생겨났는지 모르는 종류의 것이었습니다. 그냥 타고나기를 너무 수줍고 부끄러움이 많은 성격으로 타고난 친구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모두 취업하고 난 이후에 그 친구에게 어지간히 여자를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각자 20대 중후반쯤에는 모두 결혼에 성공했기 때문에 아내의 친구나 지인들 같은 인맥도 많았거든요. 회사에 있는 직원들 소개시켜주기도 했고 처갓집에 친척을 연결시켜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그 친구를 만나고 돌아오는 여성들은 다들 난처하게 그러는 겁니다. 사람은 정말 좋으신데 남자다운 매력이 없으시네요. 제가 소개해 주었던 아내의 친구분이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친구는 아주 배려심 많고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지만 너무 착해서 남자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조금 더 여성을 리드해주면 좋겠어요. 라고 아내의 친구분이 말씀하셔서 그 충고도 해주었지만 상황은 그리 변하지 않았답니다. 저희는 꾸준히 노력했지만 그 친구는 본인이 어느 순간부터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여자하고는 인연이 안 된다고요. 게다가 연애와 사랑에 대한 환상이 있었기에 중매를 통한 결혼은 하고 싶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모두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곁에서 보기에 그것이 정상이라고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중매 결혼도 아주 정상적이고 당연한 거라고 말하곤 했지만 친구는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게 언제까지 갔냐면 무려 환갑이 될 때까지 갔습니다. 네, 대단하죠? 저 같으면 아마 40 중반쯤에 다 포기하고 중매에 매달렸을 겁니다. 원래 혼자 살고 싶어 했다거나 외로움이 없다거나 하는 성격이 아니었는데도 말이죠. 50이 넘어서부터는 우리는 가능한 아내나 가족 이야기를 그 친구 앞에서 꺼내지 않으려고 조심했어요. 잘못 말하면 그 친구가 의도치 않게 상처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 친구는 항상 가족들 이야기를 해달라고 먼저 청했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외로움을 해소하는 것 같았어요. 네 아이들이나 아내가 참 고맙고 대견하다며 아이들에게 챙겨주라고 용돈을 주거나 해외에 다녀오면 선물을 사가지고 오거나 하는 일도 많았죠. 우리는 그 선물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거절할 명분도 없었고 거절하면 친구가 매우 서운해했거든요. 친구가 돈이 없으면 그 핑계나 될 텐데 문제는 우리 5명 중에 그 친구가 가장 사회적으로 성공했다는 겁니다. 저도 사업을 하면서 제법 윤택하게 살았지만 그 친구에 비할 바는 아니었거든요. 야, 이번에 명수 너네 회사 또 주가 올랐더라. 그러지 뭐. 운이 좋아. 이놈은 수십 년을 맨날 운이 좋대. 야, 그렇게 운이 계속 좋은 거면 네가 행운의 신이겠다. 아이, 그러게. 지가 고생하고 노력한 건 맨날 쏙 빼놓고 이야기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친구는 쑥스럽게 웃었습니다. 우리 앞이나 여자 앞에서는 부끄러움 많고 수줍은 친구였지만 회사를 경영할 때는 완전히 다른 대표님이었죠. 꽤나 과감하고 공격적인 경영에도 도가 터 있었고 우리는 친구의 경영 수완을 보면서 감탄하곤 했습니다. 회사에는 내가 아주 냉혈한이라고 소문났나 봐. 완전 워커홀릭에 일만 한다고. 친구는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시무룩하게 말하고는 했습니다. 뭐 일만 하는 건 사실이지. 가족이 있으면 절대 그러지 않을 텐데. 냉혈한? 야, 그 회사 사람들 보는 눈 진짜 없다. 아니야. 회사에서는 그렇게 볼 수도 있어. 내가 회사에서는 정말 일에 관한 이야기만 하거든. 공과 사는 정확하게 구분하잖아, 내가. 친구는 힘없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째서 저 오랜 시간 솔로를 유지해왔나 싶었는데 아마 그렇게 회사에서는 완벽한 대표님의 모습으로 있어서 그랬던 모양이었겠죠. 누구도 다가갈 엄두도 내지 못하는 말끔한 대표님 모습으로 말이죠. 우리는 혀를 찼지만 거기에 대해 더 말을 붙이진 않았습니다. 여태까지의 경험으로 인해 어떤 말도 그 친구에게 도움이나 위로가 되지 않을 거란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우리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환갑을 맞이했습니다. 코올리게로 한 동네에서 만난 친구들이 환갑을 맞이하는 걸 보는 건 정말 이상한 일이었어요. 맨 처음 환갑을 맞이해서 식사를 함께 하게 된 친구는 환갑 이야기만 나오면 화를 냈습니다. 야, 요즘 환갑이 무슨 소리야. 아, 그건 나이도 아니야. 100세 시대 딱 중간 왔다 중간. 아니, 누가 뭐랬냐? 아, 왜 그리 예민해? 어차피 우리도 몇 달 뒤에 다 너 뒤따라가. 친구들은 킥킥대면서 어린애들처럼 환갑 맞은 친구를 놀려댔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죠. 환갑을 맞은 친구는 가족들이 환갑잔치 대신 식사를 함께 모여서 먹는 것도 못마땅하다며 화를 냈습니다. 나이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싫다면서요. 결혼을 못한 친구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면서 말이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친구는 아마 환갑을 맞이했을 때 축하해줄 가족이 없다는 사실을 떠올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생 말년에 대한 위기감이 진하게 느껴졌을지도 모르죠. 그로부터 몇 달 뒤 우리는 매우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야, 명수 결혼한다는 전화 받았어? 노총각 친구로부터 연락을 받은 우리 친구들은 모두 모여서 놀란 얼굴을 하고 있었죠. 어느 날 저녁 갑자기 그 친구가 전화해서 자기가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한 거죠. 우리는 너무 놀라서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의아한 시선을 나눴습니다. 아니, 갑자기? 아, 그래. 몇 달 전만 해도 아무 일도 없었잖아. 그러게. 어떤 사람을 만나길래 환갑도 넘어서 결혼을 하겠다고 갑자기 그러는 거지? 친구들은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노총각 친구는 이미 젊었을 때 한번 다방 아가씨한테 넘어가서 큰일 날 뻔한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 그랬죠. 그리고 누가 봐도 환갑이 넘어서 갑자기 결혼한다고 나서는 일이 평범하진 않았습니다. 혹시 또 옛날처럼 또 그러는 건 아니겠지? 야, 설마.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진짜 안 된다, 그건. 그래, 환갑 넘어 그걸 당하면 명수 완전 죽고 싶을 텐데. 설마 이번에는 괜찮겠지. 다들 불안한 마음으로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회사 때문에 바쁜지 조금 늦은 노총각 친구는 약속 장소로 와서 인사를 했어요. 얼굴이 무척 밝아서 여태까지 본 그 친구의 모습 중 가장 활기차 보였죠. 다들 모였구나. 야, 아 그래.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소식 들어서 놀랐어. 우리 전부 다 무슨 일이냐고 하고 있었다. 그냥 뭐 전화로 말한 대로 그냥 그렇게 됐어. 노총각 친구가 쑥스럽게 말했습니다.
지난번 모임 이후에 만난 여잔데 와인바에 갔다가 만난 사람이거든. 대화도 잘 통하고 무엇보다 날 잘 이해해줘서 결혼하기로 마음먹었어. 이번이 아니면 정말 죽을 때까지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와인바? 우리는 불현듯 걱정이 되어 친구를 쳐다봤습니다. 노총각 친구는 그 눈길의 뜻을 알았는지 얼른 손사래를 치더군요. 아니야. 옛날 그 여자 같은 사람 아니야. 제대로 회사 다니고 있고 남편이 폭력적이라 이혼한 사람이야. 그냥 만난 곳이 와인바일 뿐이야. 우리 회사 거래처 사장하고 같이 갔는데 거기서 어쩌다 보니 말을 트게 되어서. 친구들은 쉽사리 의심의 눈길을 거두지 못했지만 그래도 친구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니 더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노총각 친구는 정말 평생 보지 못했을 만큼 환한 얼굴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들은 그냥 밥숟가락을 떼면서 정말 그 여자가 제대로 된 여자가 맞는지 계속 떠보는 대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의 말만으로는 그 여자에 대해 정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 역시 우리가 계속 의아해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만큼 평생 서로의 인생에 대해 잘 알아온 사이이기에 노총각 친구도 우리의 걱정을 이해했죠. 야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소개해줄게. 그래. 일단 보는 게 좋겠다. 아주 우리 어머니가 없으니까 너희가 시어머니다. 그럼 가능한 빨리 보는 게 좋겠지? 올해 안에 결혼식 올릴 거니까. 올해 안에? 우리는 깜짝 놀라서 모두 노총각 친구를 쳐다봤습니다. 노총각 친구는 당연하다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올해 가기 전에 결혼할 거야. 그래서 이제 은퇴하고 빨리 그 사람이랑 손잡고 여행 다니고 싶어. 야, 코로나 시국에 무슨 여행이냐? 아, 뭐 제대로 된 여행은 아니더라도 서울 여기저기 구경도 다니고 나 너무 일만 하느라고 제대로 구경 다닌 적이 없단 말이야. 이제 어디 가더라도 외롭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말하는 친구의 얼굴이 너무 기뻐하고 있어서 우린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친구와 그 여자분과 식사 약속을 잡고 끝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식사 약속 날이 되어서 모두가 다시 모였습니다. 노총각 친구가 약속대로 여자분의 손을 잡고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여자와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나타난 그 친구가 너무 어색해서 우리도 모르게 쳐다보다가 얼른 일어나서 인사를 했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처음 뵈어요. 그렇지 않아도 뵙고 싶었어요.
여자분은 환하게 웃으면서 저에게 인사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서로 눈길을 주고받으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죠. 나이가 50에 가까웠는데 친구의 나이를 생각하면 거의 띠동갑은 되어 보였습니다. 게다가 꽤 미인이었지만 화장이 너무 짙고 향수를 많이 뿌려서 곁에 가면 재채기가 날 정도였죠. 저희에게 그 여자의 첫인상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옛날 그 다방 아가씨의 악몽이 떠오를 정도였네요. 명수씨 친구분들답게 점잖으시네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 예. 저희도요. 우리는 사회생활에서 하던 버릇대로 무슨 일을 하시냐고 물었고 여자분은 능숙하게 작은 회사에 다닌다고 했습니다. 경리 일을 한다고 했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여자분의 손톱은 너무 길고 화려해서 도저히 컴퓨터 타이핑을 할 수 있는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식사를 할 때도 거추장스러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래도 사회에서 오래 굴러먹던 사람들이라 우리는 겉으로는 꽤나 화기애애하게 식사 자리를 이어갔습니다. 아주 명확하게 그 여자분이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한 것은 없었고 게다가 나이가 환갑이 넘은 사람들이 모여있으니 섣불리 말을 꺼낼 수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떤 말 끝에 여자분이 그러더군요. 저희는 가만히 있는데 오히려 쿨하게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해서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 말 끝에 불길한 뭔가가 있었죠. 지난번 결혼은 남편이 너무 돈을 많이 써서 이혼했거든요. 힘들었어요. 이혼한 전 남편분 손버릇 때문에 이혼하셨다고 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 여자는 잠깐 당황했습니다. 친구 역시 의아한 얼굴로 그녀를 쳐다보았는데 아주 잠깐 사이 여자는 원래 표정으로 돌아가 슬픈 듯한 미소를 지었죠. 아니, 그러기도 했고 돈을 참 물쓰듯이 썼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이혼했죠. 아, 그러셨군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뭔가 예감이 이상했어요. 저와 친구들은 동시에 아주 기묘한 표정이 되었지만 친구는 그대로 납득하면서 슬픈 듯이 고개를 끄덕였죠. 회사에 관련된 일에는 그리도 기민하고 야가 빠졌으면서 사생활에서는 저렇게 둔하고 순진하다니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확신을 얻지 못해서 우리는 노총각 친구에게 이상하다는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사실 환갑이 넘었으니 이제 결혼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 했죠. 누구와 결혼하든 남은 인생도 얼마 없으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고요.
인생이 창창하던 20대 초반과는 다른 시기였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준비는 착착 진행되어서 아주 빠르게 결혼 날짜도 잡혔어요. 그해 11월이었는데요. 노총각 친구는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물론 자녀가 있을 리도 없어서 결혼 준비도 쉬웠습니다. 여자 쪽도 다행히 아이가 없고 부모님이 없는 상태라 홀가분한 몸이었죠. 그래서 바로 결혼이 가능했는데요. 우리가 결혼 준비를 도와주긴 했지만 크게 도울 일도 없었습니다. 11월이 되고 또 날씨가 추워져 갔습니다. 코로나 시국인지라 사람들을 많이 부르지는 못했고 적은 숫자에 가장 친한 사람들만 불러 모았습니다. 그건 여자 쪽도 마찬가지였고 하객은 수십여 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죠. 워낙 결혼식을 작게 하는 터라 식장 역시 하나밖에 없는 작은 건물로 정했죠. 공간이 작아서 저희는 안에서 기다릴 것도 없었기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식장 앞 카페에 가서 앉아 있었습니다. 야, 이거 그냥 두는 거 잘하는 짓일까? 각자 커피를 마시면서 조용하던 가운데 한 친구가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더군요. 또 다른 친구가 거기에 화를 냈습니다. 아, 그냥 안 두면 어쩔 건데. 이미 결혼식장 앞이다. 아, 그건 그렇지만 아무래도 찜찜해. 안 그래? 그건 다들 마찬가지일걸? 그래도 뭐 지가 좋다는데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래, 그 여자분도 그냥 착하고 편한 남자하고 살고 싶었겠지. 명수가 워낙 착하잖아. 그렇긴 해. 돈도 넉넉하고 착하기도 하고 1등 신랑감이지. 결혼하면 또 얼마나 잘해주겠어. 아주 물고 빨고 할 거다. 눈 뜨고 못 볼걸? 이제 와서 신혼살림을 할 테니. 아이고, 벌써 불 보듯 훤하다야. 우리는 그 상상을 하면서 웃었습니다. 사실 여자분은 겉으로 얌전했고 노총각 친구가 잘 살기만 하면 큰 문제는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뒤쪽 자리로 나이 50쯤 된 여성들이 들어와서 앉았습니다. 한껏 분을 바르고 머리를 볶아서 치장을 했지만 눈에 띄게 주름진 사람들이었죠. 우리도 늙은 마당에 이런 소리 하긴 뭐하지만 참 나이에 맞지 않는 차림새를 한 아줌마들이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마스크를 벗고 떠들기 시작하는데 립스틱 색은 너무 진했고 화장은 너무 하얗게 해서 마치 가면이라도 쓴 것 같았습니다. 향수 냄새도 지나쳐서 그 가까이에 앉은 친구가 눈살을 찌푸리며 피할 정도였거든요. 어머, 진짜 결혼하네? 여기까지 와서야 실감이 난다, 얘. 그 말에 우리 친구들의 귀는 전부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지금 이 거리에는 웨딩홀이 딱 하나였고 그나마 식장을 하나만 운영하는 상당히 작은 웨딩홀이었거든요. 그 말은 지금 여기 와서 결혼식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면 우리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야, 근데 그렇게 못생긴 남자랑 진짜 결혼한대? 그러게. 진짜 너무 재미없고 너무 못생겨서 쏠리는데 결혼은 하겠다고 아득바득 용을 쓰더라. 돈 많잖아, 그분. 우리는 순간 그 말이 전부 노총각 친구를 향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저는 순간적인 판단으로 핸드폰의 녹음 기능을 켜두고 여자들은 계속 큰 소리로 떠들어댔습니다. 야, 걔 인생에 돈이 전부야. 오죽하면 전 남편도 돈 떨어지자마자 꼬투리 잡아서 이혼했겠니? 전 남편? 아, 걔 결혼을 한두 번 했어야지. 이번이 네 번째 아니야? 아휴, 그러니까 말이야. 돈 있는 남자만 쫓아다니면서 낚시질을 해가지고는 그러는 것도 재주다, 재주. 그보다 그렇게 부자 남자들이랑 결혼하고 빨아먹었는데도 지 돈은 하나도 없는 게 재주다 이거야. 그렇게 펑펑 써대니까 그렇지. 아, 그럼 어때? 또 하나 잡아서 결혼하면 되는데. 그래, 이번에도 1년 살고 돈 빼돌린 다음에 이혼할 거라더라. 이혼 사유 많겠던데. 일단 얼굴부터 쉿. 걔는 저번에도 누명 씌워서 이혼했잖아. 지난번에. 여자들이 천박하게 큰 소리로 웃어댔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얼어붙어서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죠. 머리가 어질어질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와중에 여자들이 커피를 다 마시고는 시간이 되었다며 나가버렸습니다. 일단 식장에 가보자. 가서 이야기하자. 친구들은 주섬주섬 일어나서 바로 길 건너에 있는 결혼식장으로 향했어요. 저는 녹음이 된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결혼식장으로 가는 길 내내 제발 그 여자들이 이 결혼식장에 없길 바랐습니다. 다른 결혼에 대해 말한 거라면 노총각 친구가 또 한 번 상처받을 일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걸어 들어간 식장에는 그 아줌마들이 몰려서서는 떼거지로 웃고 있었습니다. 다른 손님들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이 천박하기 그지없었죠. 마치 무슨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들이 모인 것처럼요. 거기에는 신부가 앉아서 화사한 꽃 사이에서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사진을 찍고 있더군요. 제 노총각 친구 역시 와서 함께 사진을 찍으려고 다가갔는데 여자는 찡그린 표정을 숨기려고도 하지 않더군요. 이제 결혼식장이니 노총각 친구가 어쩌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잘 아는 거였죠. 저는 곧장 그 둘의 사이로 가서 그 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친구는 갑자기 중앙으로 끼어든 제게 어리둥절한 표정이 되었죠. 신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저는 그대로 신부의 뺨을 올려 붙였습니다. 여자는 뺨을 맞아서 한쪽으로 비틀거리면서 거의 쓰러질 뻔했습니다. 노총각 친구가 놀라 그녀를 부축하는 것을 막고서 저는 핸드폰에 담긴 녹음 내용을 틀어주었습니다. 볼륨을 최대로 높여서 신부 대기실이 쩌렁쩌렁 울리도록 말이에요.
그래, 이번에도 1년 살고 돈 빼돌린 다음에 이혼할 거라더라. 이혼 사유 많겠던데? 일단 얼굴부터 쉣. 여자들의 천박한 웃음소리가 동시에 신부 대기실을 울렸습니다. 노총각 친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리고 동시에 신부 대기실로 얼굴을 내민 신부의 친구들, 아까 그 아줌마들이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어머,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신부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그 목소리가 핸드폰에 녹음된 소리와 똑같다는 것을 눈치챈 친구는 뒤로 비틀비틀 거렸습니다. 저는 친구를 잡아주고서 뺨을 붙들고 저를 노려보는 그 여자를 마주 노려봤습니다. 결혼 안 합니다. 당신, 여기 들어간 비용은 당신이 물어야 할 겁니다. 소송 걸리고 싶지 않다면. 저는 증거로 녹음한 핸드폰을 흔들어 보였습니다. 친구는 창백해진 얼굴로 멍청하게 서 있다가 이내 현실을 자각한 듯이 어깨를 늘어뜨리더군요. 그 이후로 노총각 친구는 결혼을 파토내고 다시 솔로로 돌아왔습니다. 여자는 끝내 결혼하자고 매달리다가 결국 결혼식에 든 비용을 절반 토해내고 떠났습니다. 친구는 마음이 약해서 여자한테 그 비용 전부를 물어내게 하지는 못했던 거죠. 친구들은 화가 몹시 나서 소송이라도 걸라고 했지만 친구는 씁쓸하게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상당히 찝찝하게 끝나버린 이야기죠. 결정적으로 친구가 피해를 입은 것은 막았지만 애초에 왜 그 여자의 정체를 알아채지 못한 건지 우리 친구들도 후회를 했습니다. 만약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치지 않았다면 그대로 결혼이 진행되어 더 큰 피해를 입었겠죠. 이렇게 황당한 상황도 있었다는 것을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이 잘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결혼은 인연이라지만 그 인연도 아주 신중하게 서로를 잘 알아가면서 다가가야 한다는 사실을 되새기면서 제 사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